건축용 실리콘인데요. 건축용 실리콘을 이렇게 보면 그 방수가 약간 되고 곰팡이 안 피는 걸로 해가지고, 저는 저기 욕실용 크레이지인가? 예, 여기 그걸로 이제 방수를 이렇게 하수도관 같은 데 셀 때가 다 발랐더니 방수가 잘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벽 틈 사이에도 이렇게 집어넣으려고 그랬는데 액상으로 좀 더 됐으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액상 형태의 실리콘. 액상 형태의 실리콘은 제 기술 구조에 해당합니다. 액상 형태의 실리콘으로서 좀 더 이렇게 흐르게 만들어서 벽지에다 그냥 풀 바를 때도, 풀 바를 때 보면 도배하시는 분들이 쓰잖아요. 근데 좀 더 액상식으로 만들어 놓으면 도배할 때도 좋고, 그래서 건축용 벽 틈 사이에 갈라진 부분에도 액상으로 넣어줘 갖고 나중에 경화되는 이런 식으로 만드셔도 좋습니다. 이런 실리콘은 제 기술 구조에 해당합니다. 그 다음에 자동차 범퍼인데요. 자동차 범퍼 부분은 좀 더 연구를 해서 내가 내놔야 되는데, 자동차 범퍼 이렇게 사고 날 때 다 구겨지잖아요. 구겨지는데 그거를 갖다가 할 수 있는 방법을 간단하게 아이디어로 축을 하나에 넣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통 밑판에만 있고 위에 이제 엔진 들어가고 여러 가지 부품들 들어가고 이런 구조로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걸 위판에도 그냥 하나의 가로 세로 심지를 넣어주는 겁니다. 좀 얇게 들어가도, 너무 자체가 무거우면 얇게 들어가도 상관없다. 여러 겹으로만 해줘라. 여러 겹으로 얇게 들어가도 해주면은 그렇죠. 잘 구겨 충격을 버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앞에 범퍼 부분을 세로 가로를 겹쳐 놓는 형태, 이렇게 가로로 이렇게 돼 있는데 세로가 같이 겹혀 있는 범퍼, 앞 범퍼 부분에도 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차체 자체에다 그런 걸 만들어 놓을 수도 있어요. 아니면 범퍼 안에다가 좀 범퍼를 튼튼하게 만들고 싶다 그러면 범퍼 안에 그냥 가로 세로의 심지를 넣어주는 겁니다. 그것이 뭐 철로 만들든 무슨 금속처럼 만들든 플라스틱, 강화 플라스틱 만들든 상관이 없어요. 범퍼에다가 넣든지 차체에다가 가로 세로의 심지를 만들어줘라. 뒷부분에도. 그러면 충격에도 잘 안 찌그러진단 말이에요. 충격 안 찌그러지면 그렇죠. 버틸 수 있다라는 거죠. 운전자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또는 옆문에도 가볍더라도 가로 세로의 심지를 만들어주면은 훨씬 더 버틸 수 있다. 또는 뭐 옆문을 좀 튼튼하게 하기 위해서 X자를 넣어줄 수도 있고요. 가로 세로 심지를 만들어 놓는 형태, 이런 부분은 제 기술 구조에 해당합니다. 또는 뭐 철판 같은 데 만들 때도 또 톱밥 합판, 이렇게 종이펄프 합판 만들 때도 가로 세로 심지를 만들어준다. 가로 세로 심지를 만들어주고 그 안에 이렇게 또 다른 소재를 넣어서 같이 서로 틀린 소재끼리 결합시킬 수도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기술 구조도 제 기술 구조에 해당합니다. 등산 배낭 같은데 이게 들어맬 때, 군대에서 행진할 때도 보면 밑판을 두 겹으로 만들어주고요. 또는 그것이 유연한 소재를 원한다 그러면 그렇죠. 좀 섬유질을 두 겹으로 두텁게 배출하면 되겠죠. 질긴 섬유질을 찢어지지 않는 밑판도 그렇죠. 질긴 섬유질, 이렇게 짐을 많이 넣을 수 있도록 등산 배낭에 질긴 섬유질을 밑판을 뒤판을 뒤에 딱 지니까 그런 식으로 이렇게 만드는 거죠. 그런 식으로 섬유질을 가로 세로 심지를 넣어주는 거예요. 옆판 뒷판에도 심지를 가로 세로 넣어주고 X자로 넣어주는 이렇게 섬유질 질긴 거로 이렇게 넣어줘도 되고, 딱딱한 거를 쓸 수는 없죠. 등산하기 허리 아파서. 그래서 약간 딱딱하지는 좀 이렇게 유연하게 늘어나면서도 딱딱한 소재, 밑판을 강하게 쭉 내려가면 힘들잖아요. 밑판은 좀 더 딱딱하게 받쳐줄 수 있는 구조. 그것이 두 겹으로 들어가거나 한 겹으로 들어가거나 그래서 위까지 완전히 판 형태로 딱딱한 부드러우면서 이렇게 늘어나면서도 확장 가능한 거죠. 늘어나면서도 강하게 받쳐줄 수 있는 구조, 이런 구조의 등산 배낭, 이 부분도 제 기술 구조에 해당합니다. 나는 가방 같은데 밑판을 두 겹이나 세 겹으로 만들어 놓은 구조. 그다음에 여행 가방 밑에 여행 가방 옆에 부서지기 쉽잖아요. 가로 세로 심지를 넣어주는 형태, 가로 세로는 X자로 심지를 넣어줘서 튼튼하게 만들어주는 구조, 그 구조도 제 기술 구조에 해당합니다. 그 다음에 소음방지 귀마개, 이것을 그 귀마개 같은 거나 이렇게 안에 할 때도 2중 3중으로 만들어주는 거죠. 두 개, 한 개, 이렇게 그 공간이 두 겹, 두 겹으로 들어갈 수도 있고 세 겹으로 들어갈 완전 귀마개, 뭐 그런 식으로 귀마개도 있을 수 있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 다음에 뭐 항공담요인데 배 부분이나 가슴 부분을 얇은 구름솜이 들어가 가지고 접을 수도 있고, 항공담요니까 휴대성이 좋아야 되죠. 뭐 그런 형태의 항공담요도 제 기술 구조에 해당합니다. 이불 같은 데도 이불 위에 이불 이렇게 매춘 구조로 만들어주는 거죠. 천이 들어간다는 거죠. 구름솜 위에 천, 뭐 두텁기는 알아서 정하십시오. 천 이렇게 갖고 2중 3중 구조의 이불, 그런 형태의 침낭, 또 그런 형태의 뭐가 됐든 간에 그런 형태는 전부 다 제 기술 구조에 해당합니다. 보온이 잘 되겠죠. 그 다음에 방수 처리 합판, 방수 처리 합판, 방수 처리 석고보드, 이런 부분도 제가 말씀드릴게요. 곰팡이 처리까지 같이 해주면 그런 것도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아동 손목 경보기, 이게 손목에다가 울리는 삐삐삐삐 울리거나 뭐 사이렌스 울리거나 그래서 불빛까지 번쩍번쩍, 이 아이디어도 제 아이디어. 그다음에 구명정 여기다가 이렇게 찍찍이로 해가지고 구명정을 가슴과 이렇게 딱 받치고 손과 발에 이렇게 매달리는 대로 바람으로.